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댁 식구들과 시누이 친구네까지 신혼집에 와서 송년회를 하겠다고 하여 쓰니님이 사이다를 날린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9살 결혼한 지 2달 된 여자입니다. 결혼하고 신행 다녀와서 신혼집에 도착하니 9시였습니다. 신랑은 며칠 더 쉬었지만 저는 다음날부터 바로 출근했습니다. 며칠 동안 출근하기 진짜 힘들었고요. 그 뒤로 주말마다 쉬지도 못했고 여기저기 인사드리러 다니기 바빴어요. 저희 결혼할 때 돈으로 따지자면 친정이 조금 더 했습니다. 양가 형편 비슷하고요. 제가 마음을 비우면 편해질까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렇게는 못하겠어서 신랑과 싸우고 나서 이게 결혼의 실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저희 신혼집과 시댁은 버스로 두 정거장 거리에 있고 친정은 버스 타면 1시간 넘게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결혼하면 여자는 와이프, 며느리, 올케가 되어서 도대체 어디까지 양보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 맞지를 않아서 신랑과 티격태격하게 되었는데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를 않네요. 저는 대학 졸업하고 한 직장을 다니다가 6개월 전쯤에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6개월이 긴 시간이라면 긴 시간인데 제 느낌상 회사 업무도 동료들과 팀워크도 완전 익숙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닙니다. 신행 다녀와서 항상 저는 신랑보다 먼저 일어나서 새로 한 밥 해서 먹고 출근하고 퇴근해서 집에 가면 또 밥해서 먹고 씻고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기 시작하는 시간이 9시 반입니다. 12시쯤 자게 되고요. 두 달간 평일에 매일 반복되는 저희 일과입니다. 거기에다 주말에는 매번 여기저기 인사를 다니느라 시간이 부족해서 신혼집 정리도 제대로 못하고 삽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울 정도예요. 청소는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꼴로 하긴 하는데 뭔가 덜 갖춰진 집 같은 느낌에 누가 저희 집에 놀러 온다고 하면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신랑과 저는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서로 알 만큼 안다고 생각했어요. 시댁이든 친정이든 전부 가족 같다고 생각했고요. 얼마 전에 시누이가 신랑에게 아버님과 시매부가 저희 집에서 송년회를 하고 싶어 한다고 했다 합니다. 시부모님, 시누이 부부, 시누이의 친구 부부 이렇게 함께요. 가족처럼 생각하는 분들이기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시누이가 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가지를 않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송년회를 하면 신랑이 챙기고 차리고 하나요? 제가 주도를 하게 되고 신랑은 도와주는 정도겠죠. 시누이가 신랑에게 연락해서 송년회를 하겠다고 하고 제가 알지도 못하는 시누이의 친구까지 데리고 온다는 것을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누이 말을 전하는 신랑에게 시부모님과 시누이가 우리 신혼집 구경하고 싶은 것은 이해할 수 있다. 시부모님은 가까이 사셔서 이미 몇 번 오셨었고 형님네도 추후에 집 좀 정리되면 정식으로 초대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 그리고 친구네까지 함께 온다는 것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했더니 신랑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초대를 해야 할 사람들인데 뭐 어떻냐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제 의견을 신랑이 듣고 공감하려고 하고 제가 그렇게 말한 이유를 묻지 않는 것을 저 혼자 기분 나쁘게 생각할 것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의견을 말했고 그 뒤에 나 요즘 힘들어서 이런 의견을 말한 것이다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대뜸 신랑이 저렇게 말하니 맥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오시라고 해. 그럼 나는 그날 친정 가서 쉴게 라고 해버렸습니다. 저 시부모님하고 형님네 오시면 식사 한 끼 대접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저 신행 다녀와서 하루하루 정말 힘들었고 주말에도 여기저기 인사 다니느라 주말다운 주말을 보낸 적도 없었어요. 그렇게 힘든 스케줄을 두 달간 소화하며 지내왔는데 신랑의 얘기를 들으니 더 힘이 빠지더군요. 이번 한 번이면 그냥 눈 딱 감고 그러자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런 비슷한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친정 식구들은 저희 신혼집에 한 번도 와보지 못했어요. 오고 싶다고 해도 제가 항상 나중으로 미뤄왔고요. 제가 힘들까봐 친정 식구들은 저희 신혼집에 와보고 싶다는 말씀도 언젠가부터는 하지 않았습니다. 친정 식구들에게는 미안하죠. 어쨌든 저는 신랑에게 시누이의 말대로 송년회를 저희 집에서 한다면 친정에 가서 쉬겠다고 했더니 신랑은 시누이와 다시 얘기를 해봤나 보더군요. 시누이가 신랑에게 다른 사람들과 저희 집에서 송년회를 하기로 다 약속을 해놨는데 그럼 어떡하냐고 했대요. 그래서 신랑이 저에게 그날 하루만 봐달라고 얘기를 하겠다고 시누이에게 말했다네요. 그러면서 저에게 그날 하루만 어떻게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고 피곤해서 그냥 입 다물어 버리고 싶은데 또 제가 얘기하지 않으면 괜한 오해 생길까봐 억지로 신랑에게 제 의견을 말했습니다. 시누이가 내 허락도 없이 누구 맘대로 약속을 잡아놓은 것이냐. 미리 약속 잡아놓고 나에게 통보하면 나는 그 뒤치다꺼리를 다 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냐.
난 모르겠다. 그날 나는 친정에 갈 테니 자기가 청소 깨끗이 하고 음식도 자기가 하던가 아니면 출장 뷔페를 부르던가 마음대로 해라. 출장 뷔페 부르는 돈은 자기 용돈으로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제가 이런 거 하나 둘 참고 참다가 쌓이고 쌓여서 마음 상할 대로 상해서 이혼하게 되느니 매정하게 보이더라도 이렇게 처음부터 싫은 것은 싫다고 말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랑은 알겠다고 하더니 다음날 저에게 시누이 욕을 엄청 하더군요. 신랑이 저희 집에서 송년회는 안 되겠다고 했더니 시누이가 신랑에게 엄청 뭐라고 했대요. 하루 고생하는 것이 싫어서 시댁 식구들이 간다는 거 거절을 하냐고요. 그래서 신랑이 그건 우리 마음인데 누나가 이렇게 화를 낼 일이냐며 말다툼을 했나 보더군요. 그러면서 신랑이 자기 누나 욕을 하는데 저는 오히려 신랑이 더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볼 땐 자기가 제일 문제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둘이 살면서 청소나 빨래는 며칠에 한 번씩 하니 가사일이 얼마 되지는 않지만 아침 저녁 차리고 치우는 것을 자기가 가끔이라도 한 번씩 하고 그랬으면 내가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가 훨씬 덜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랬다면 설령 시댁 식구에 시누 친구까지 함께 와서 송년회를 하자는 얘기를 했어도 어쩌면 평소에 잘해줬던 자기에 대한 고마움 때문에라도 송년회 준비를 해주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결혼하고 2달 동안 평일에 쉴 시간도 없는 일정을 보내고 주말에는 여기저기 인사를 다니며 힘들어하는 나에게 시댁 식구들과 시누 친구까지 송년회를 우리 집에서 해도 될지를 물어보면 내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했어요. 이러니까 여자들이 시댁이라면 치를 떠는 것이 아니겠냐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친정부모님도 아직 못 와본 우리 신혼집에 시누의 시누 친구까지 와서 송년회를 한다? 시누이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고 신랑에게 말하고, 근데 그걸 바로 거절하지도 않고 나에게 통보하듯이 말하고 또 내 대답을 시누이에게 전하고 시누이와 싸우고 그걸 또 나에게 얘기하고, 말하자면 입만 아픈 당연한 일을 제가 이렇게 자기와 싸우듯이 얘기해야겠냐고 했어요. 자기가 우리 부모님께 내가 시켜야지나 겨우 전화를 하는데 내가 우리 부모님에게 뭐라고 한 줄 아냐고 했습니다. 사위 평일에 힘들게 일하고 주말에 인사 다니느라 너무 힘들어서 장인 장모에게 전화할 시간도 마음의 여유도 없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말하다 보니 저도 감정이 더 격해졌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얘기했는데 신랑은 제가 뭔 소리를 하나 하는 표정이더군요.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에 부합되는 한 부분을 겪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 말을 신랑이 못 알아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알아들었는데 자존심 때문에 호응을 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또 반복이 되면 제가 신랑에게 또 가르치듯이 말하게 될 것 같고 그럼 신랑은 자존심이 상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도 신랑이 적정선을 지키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안 그래도 피곤한데 답답한 마음에 조언을 구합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쓰니님 정말 지혜로운 분이시네요. 지금처럼 그때그때 차분하게 남편분께 설명 잘 해주시면 말 안 해도 남편분이 알아서 잘 하는 때가 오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